안녕하세요. Reading Jesus10 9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시편 19편부터 24편까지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말씀을 읽기 전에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가 늘 은혜로서 자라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은혜와 그 사랑을 누리게 하심이 얼마나 큰 복인지 늘 깨닫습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그 사랑과 은혜를 더욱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19편은 다윗의 지혜시로 전 역사와 전 우주를 포함하는 웅대한 규모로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존재와 위엄을 나타내는 것임을 노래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필연성을 밝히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택한 백성에게 주신 율법의 완전성을 노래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순종은 완전한 축복을 가져올 것임을 강조하고 있지요. 마지막으로 전 백성 앞에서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결단과 간구를 먼저 다윗 자신이 행함으로써 모든 백성의 결단과 재각성을 촉구합니다. 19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깨닫게 함으로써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구속사적 자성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시편 20편은 전쟁의 승리를 비는 기도입니다. 이 시는 아람 암몬 연합군과의 일전을 통해 출정하면서 쓴 시이지요. 곧 이어지는 21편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쓴 개선 찬양시입니다. 이 두 시편은 시의 배경과 내용이 다소 다르지만 근본적으로 서로 동일한 역사의 현장에서 전쟁의 전후의 간격을 두고 불린 노래들입니다. 구속사적 관점에서 선민 이스라엘과 이방 원수들 간의 전쟁은 하나님 나라와 사탄의 세상 간의 영원한 영적 투쟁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20편과 21편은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진할 때에 능히 사탄과 세상을 이기고 승리를 얻을 사실에 대한 구속사적 확신을 줍니다. 더 나아가 세상 끝날에 영원한 승리를 쟁취하고 새 노래를 부를 사실에 대한 구속사적 예표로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은 인생의 온갖 고난을 극복하고 승리를 얻을 것이라는 구속사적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시편 22편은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직접 인용하셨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북받치는 절규로 시작하는 다윗의 유명한 메시아 예언시입니다.
1차적으로는 다윗이 사울에게 부당한 핍박을 당하면서 느낀 고통을 하나님과 세상 앞에 토로하는 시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영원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의 여러 가지 모습을 오묘하게 함축하여 예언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과 이를 극복한 부활 승리를 예언하고 있으며 시편에 있는 메시아 예언시들 중에서도 가장 생생하고 구체적으로 십자가 수난이라는 한 주제를 집중적으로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약에 쓰여진 이 다윗의 시가 천년이 지나 예수님의 수난을 생생하게 예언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태초부터 구속사를 진행하시기 위한 그 초월성과 절대성을 입증해 주고 있지요. 그리고 그 예언이 성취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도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신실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22편을 통해 우리는 주 예수의 고난과 부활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며 우리에게 종말의 승리와 은혜를 줄 것이라는 확신을 줍니다. 시편 23편은 찬양시로서 다윗이 평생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축복을 잔잔하면서도 굳건한 심정으로 노래합니다. 비록 짧지만 시적 구조가 잘 드러나 있고 목자와 양이라는 이미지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구속사적 관점에서 시편 23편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는 1절의 노래처럼 유한한 인간이 창조자이시며 전능자이신 하나님을 인생의 목자로 삼고 갈 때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누릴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24편은 다윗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시온산으로 모셔오면서 부른 노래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왕으로 세운 하나님을 찬양하고 백성들을 향하여 여호와의 법궤를 맞아들이는 바른 자세를 갖도록 훈계하고 법궤를 맞아들이는 기쁨에 동참하도록 촉구하지요. 이 시는 단순히 법궤의 입성만을 노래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넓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좁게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난을 위한 예루살렘 입성과 부활 승천 후에 천국 입성까지를 예언적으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편 24편은 내용상 메시아 예언시로 분류할 수 있지요. 시편 24편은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 그분의 은총을 구하는 단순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삶의 자세를 제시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 우리가 구원과 승리를 얻어 그 영광에 동참할 수 있음을 알려주지요. 이러한 흐름과 개념들을 잘 생각하시면서 시편 19편부터 24편까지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시편 19편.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자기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나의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시편 20편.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시편 21편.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시편 22편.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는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큰 회중 가운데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이다. 겸손하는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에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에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24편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시편 19편에서 24편은 모두 다윗이 지은 시로서 하나님께 변치 않는 믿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 믿음의 고백이 궁극적으로 메시아를 예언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한 부분이지요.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예언에 대한 신실함을 갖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하셨습니다. 이러한 약속의 예언은 다윗의 입을 통해 오묘하게 드러내 주셨고 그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비록 세상이 주는 고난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말세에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억하며 예언을 이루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태초부터 우리를 택정하셔서 우리를 구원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약시대부터 예언하게 하시고 그 예언이 성취되게 하심 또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믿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그 종말의 신앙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